안녕하세요. <laughs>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대한민국에서 가장 힘센 남자 하제용입니다. 여러분들이 제 근황을 많이 궁금해하고 계셔가지고 제 근황을 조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3대 운동 열심히 운동하고 있고 기록 증진을 위해서 여러분들께 약속드린 열심히 운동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이 정말 좋아하는 레리휠즈라는 선수 아시죠? 전 세계에서 가장 힘센 사람인 레리휠즈가 드디어 한국에 옵니다. 8월 1일부터 4일까지 한국에 올 예정이었어요. 근데 레리휠즈가 기왕이면은 빨리 저를 보고 싶다고 그래가지고 24일부터 29일, 근데 이번 달입니다. 이번 달 24일부터 29일까지 한국에 있습니다. 물어봤어요. 한국에 너가 왜 오냐, 진짜로 왜 오냐 이렇게 물어봤는데 정말 단순히 저랑 운동을 하고 싶어서 온다고 하더라고요. 여러분들 덕분에 이 코리안 헐크가 정말 많이 떴습니다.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서 제가 운동을 열심히 하다 보니까 3대 운동 기록 증진 속도가 굉장히 빨라요. 저 같은 다루는 중량 정도가 되면은 1년에 뭐 10kg, 아니 5kg도 사실상 이렇게 증량하기가 힘든데, 저는 그래도 최소 2주에 한 번씩은 제 3대 중량을 최소 10kg씩 올리고 있거든요. 이 올리는 속도가 제가 인스타에도 업로드하고 유튜브에도 업로드하고 있는데 증진 속도가 빠르다 보니까 이 세계에서 많은 선수들과 많은 전문가들이 굉장히 큰 관심을 가지고 있어요. as.com이라는 스페인에서 가장 큰 신문이 있어요. 거기에 또 제 특집 기사가 나가기도 하고 전 세계에 유명한 헐크들이 좀 많이 있어요. 뭐 이란의 이런 헐크, 또 어떤 나라의 어떤 헐크 막 이렇게 있는데, 제가 또 아시아를 <laughs> 대표하는 코리안 헐크가 되어서 전 세계 피트니스에서 나름 핫하다고 합니다, 여러분. 그래서 이번 기회에 또 레리 윌스도 저를 보고 싶다고 한국에 찾아오게 됐는데, 레리 윌스를 보고 싶은 분들이 많이 계시잖아요. 그래서 이번 영상은 여러분들께 정보를 좀 드리려고 해요. 레리 윌스가 24일부터 29일까지 한국에 머무는 동안 운동도 여러 차례 할 거고 여러 군데 뭐 방문도 하고 영상도 좀 찍을 예정인데, 일단 여러분들께 초대해드리고 공개할 수 있는 일정 중 하나는 27일 토요일날, 그리고 제가 운동하는 그 트레인트루라는 헬스장에서 조금 공개적인 운동하는 자리를 가질 거예요. 이 선착순으로 모집을 할 거예요. 제 구독자분들께 최고 빠른 기회를 드리고 싶어가지고 여러분들께 이렇게 영상을 찍었습니다. 27일 날 압구정 트레인트루에서 운동을 저와 같이 합니다. 앞으로 운동도 열심히 할 거고요. 여러분들이 정말 유명하게 만들어주셔가지고 항상 감사한 마음 잊지 않겠습니다. 여러분 항상 부상 조심하시고 건강하게 운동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 기대해주세요. <laughs>